안녕하세요. 언더핀브라더스 쭈니입니다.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요, 머드 축제로 유명한 곳이죠. 보령의 대천해수욕장 머드광장 앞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소랑, 돼지랑 그리고 해장국까지 무한정 즐길 수 있는 그런 맛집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바로 김가네 소랑 돼지랑 식당입니다. 식당이 여기랑 가까우니까 저랑 같이 가보실까요? Let's go!
머드광장에서 김가네 소랑돼지랑 식당까지 가는 길을 안내해 드릴게요. 머드광장 바로 앞에 큰 횡단보도가 있는데요.
따라와 주세요.
이 횡단보도를 건너서 오른쪽으로 직진해 주세요. 조금만 더 가면 되니까 좀 더 신나게 무브 무브! 바로 앞에 작은 횡단보도를 건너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직진하면 짜잔! 김가네 소랑돼지랑 도착입니다. 엄청 가깝죠?
드디어 김가네 소랑돼지랑 식당 앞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머드광장이랑 채 1분도 안 걸리는 거리더라고요. 그만큼 엄청 가까웠던 것 같아요. 이 식당이 고기랑 곰탕이랑 여러 가지 해장국류가 많은데 어저께 제가 술을 많이 먹었거든요. 오늘 제가 해장을 하러 옆에 있는 곰탕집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같이 가실까요? Let's go! 자, 드디어 김가네 식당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식당이 엄청 큰데요. 사장님이 두 개의 식당을 같이 운영하셔서 그런지 보시면 한 300~400석 또 충분히 수용 가능한 그 정도의 크기인 것 같습니다. 대천 해수욕장은 또 단체 관광객들이 많잖아요. 오셔서 충분히 불편함 없이 식사 가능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앞에 보시면 식당 별도 주차장도 마련되어 있어서 주차 걱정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하도 얘기했더니 좀 배가 너무 고픈데요. 또 대천 해수욕장도 식후경 아니겠습니까? 바로 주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주문할 메뉴는요, 뚝불고기, 뼈다귀 해장국, 왕만두찜, 그리고 사장님의 시그니처 메뉴죠, 한우 소머리곰탕 먹어보도록 할게요. 사장님 메뉴 부탁해요. 와!
네, 안녕하세요. 축제의 도시 대천의 해수욕장에 오셔서 즐겁고 재미난 시간 많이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힐링하면서 빠질 수 없는 것, 음식이죠. 예, 오시면 맛있는 음식 대접해 드릴 것을 약속합니다. 여러분들의 입맛에 맞춰서 서비스할 것을 약속드리고요. 웃음에 입장하면 음료수 서비스, 또 부모님 업고 입장하면 복분자 서비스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바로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김가네! 존나 맛있어! 존나 맛있어! 자, 드디어 김가네 식당 점심 4대 천왕 메뉴가 나왔습니다. 저는 한우 소머리곰탕부터 먹어보도록 할게요. 국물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국물이 느끼하지 않고 아주 담백하네요. 한우 소머리곰탕이 제가 시그니처 메뉴라고 했는데 가격이 가장 싸요. 저렴합니다. 6,000원 밖에 안 하는데 안에 이 소머리 편육을 보시면 와, 건더기가 엄청 푸짐하죠? 기가 막힙니다. 정말. 또 이렇게 살짝 여기 말아서 싹 뭐니 뭐니 해도 이 국밥은 밥을 말아야 진가가 발휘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깍두기를 좋아해서 깍두기가 얼마만큼 맛있나 어제 보는 비주얼만으로도 이미 뭐 합격 아니겠습니까? 깍두기랑 같이 곁들여서 먹으니까 밍밍하게 싹 사라지는 게 너무 감칠맛 나고 맛있습니다. 그리고 김치랑 깍두기도 사장님이 어디서 사오신 게 아니라 다 직접 버무려서 만드신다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정성이 들어가서 그런지 더더욱 더 김치에서 깊은 맛이 나는 것 같아요. 너무 맛있습니다. 뼈다귀 해장국은 또 이게 시래기가 또 되게 상징적인데 시래기 보면은 큼직하게 들어가 있죠. 고기가 전혀 질기지 않고 뼈에서 쑥쑥 빠져요. 그래서 너무 맛있어요. 보시면 맛이 너무 나무랄 데도 없는 게 그 단점이 없어요. 안에 건더기가 조화를 이루는 게 식감도 굉장히 좋고요. 근데 먹으면 먹을수록 진짜 술 한잔 생각납니다. 정말로. 이 집 뼈해장국은 뭐 뜯을 게 없어요. 알아서 이렇게 싹 살이 다 분리가 되고 국물에 싹 녹아드는 게 기가 막힙니다.
요즘 또 김가네 점심 메뉴에 또 다크호스로 떠오르고 있는 뚝불고기라고 하네요. 싹 올라오는 게 향이 기가 막힙니다. 또 아이들이 좋아하는 이게 당면도 싹 이렇게 양념이 배져 있어서 기가 막힙니다. 바로 입속으로 한번 직행해 볼게요. 당면이랑 팽이버섯이랑 같이 싹 먹으니까 목 넘김도 깔끔하고요. 주는 식감도 확실히 더 좋습니다. 바로 살살 비벼서 아이들 데려오셔서 뚝불고기 먹이면 달달하면서 감칠맛 나는 게 엄마 나 저거 떠줘, 한 입 떠줘 이럴 맛이에요. 여러분 욕하지 마세요. 다음은 왕만두찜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왕만두찜. 뭐 제 얼굴 볼만한데 제 얼굴 진짜 큰 편이거든요. 제 뭐 손만 하죠. 간장에 싹 찍어가지고 안에 이 고기 양념 베이스랑 소가 아주 꽉 찼어요. 이 만두피도 쫄깃쫄깃하고 촉촉한 게 어울려지는 이 맛이 일품입니다, 정말. 쭈니의 너도 이렇게 한번 먹어봐 시간입니다. 약간 삼합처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고기를 살짝 올려가지고 아슬아슬한데 여러분 보시나요? 백종원 씨 보면은 딱 이렇게 먹을 때 이렇게 먹고 맛이 재밌네 하시잖아요. 맛이 재밌습니다. 맛있어요. 야, 여러분들도 한번 이렇게 먹으면 맛있겠죠? 오늘 김가네 소랑돼지랑 해장국집에서 맛있는 한 끼 든든하게 먹고 갑니다. 아, 여기 보시면 해장 메뉴는 top of the top인 것 같아요. 오셔가지고 맛있는 점심 드시고 해수욕장에서 물놀이도 즐기신 다음에 저녁에는 또 왼쪽에 있는 엎어지면 코달거리에요. 소랑돼지랑 그 무한리필 고깃집이 또 있으니까 소 돼지고기 드시러 옆에 있는 소랑돼지랑 식당에 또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대천 해수욕장에 있는 맛집 김가네 소랑돼지랑 식당에서 함께 보았는데요. 여러분들도 대천 해수욕장에 오셔서 바캉스도 즐기시고 김가네 소랑돼지랑 식당에서 맛있는 외식도 하시길 바랄게요. 오늘 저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 와! <laughs> 그리고 쿠키 영상도 잊지 마세요. <laughs> 여러분, 그리고 김가네 식당에서만은 특별한 이벤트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잘 보세요. <laughs> 김가네 식당에 입장할 때마다 <laughs> 이렇게 웃으면 콜라가 서비스입니다. <laughs> 음료를 서비스로 주신대요. <laughs> 김가네 식당의 특별한 이벤트. <laughs> 웃으면 복이에요. <laughs> 놓치지 마세요.